앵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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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콜.
저희 사실 그, 그, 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여기 오늘 약간 느낌이 영업에 폐가 되는 게 아닐까라는 분위기라서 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하겠습니다. 음, 하죠 뭐. 음. 사실 저희가 그, 음, 오늘이 단순히 부산만을 위한 공연이라기보다 어, 올해 초에 계획을 할 때 서울 말고 다른 지역에도 좀 가서 공연을 하자라는 취지에서 얘기가 계속 나왔었는데 오늘이 그 첫 번째 어, 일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다른 지역에서도 아마 공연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직까지 구체화된 건 없지만 어, 구체화되는 대로 다시 공지를 드리겠습니다. 아마 다음은 독도 정도로.
잘 다녀와요.
음. 이제 진짜 마지막 곡을 음, 하고 그만할게요. 그 조심히들 가시고요. 항상 이런 공연 저희 공식 엔딩 타이틀이 있습니다. 흘려보내다 라는 곡. 그래서 이 곡, 이 곡을 저희가 하면 진짜 끝이거든요. 그래서 들려드리고 저희는 이제 술 먹으러 가겠습니다.
<laughs>
가주셔서 감사하고요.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홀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달이 낀 창으로 달빛이 흘러내리고 끈적이는 검은 눈물이 흐르고 널 닮은 기억도 함께한 추억도 서러운 손짓을 따라 모두 흘러내리고 그 위에 내리는 그물은 바람이 흐르고 머릿속엔 외로움만 흐르고 슬픈 기억 속에 차갑던 마음도 무겁던 눈물도 이젠 모두 흘려보내고 빛나던 별빛도 희미한 세상도 영원할 것만 같던 그 빛과 색을 잃어간다고 희미해진 꿈처럼 내게 남은 너의 기억까지도 함께 흘려보내고 이렇게 흘려보내고 달빛이 흐르고 눈물이 흐르고 외로움이 흐르고 남겨진 나 이젠 모두 흘려보내고 빛나던 별빛도 희미한 세상도 영원할 것만 같던 그 빛과 색을 잃어가고 희미해진 꿈처럼 내게 남은 너의 기억까지도 함께 흘려보내고 빛나던 별빛도 희미한 세상도 영원할 것만 같던 그 빛과 색을 잃어가고 희미해진 꿈처럼 내게 남은 너의 기억까지도 함께 흘려보내고 이렇게 흘려보내고.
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홀린이었습니다.
고맙습니다. 홀리였습니다.